사람은 물과 공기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또한 잠을 못 자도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잠을 너무 많이 자거나 너무 조금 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적당한 수면 시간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8시간 정도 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밤늦게까지 게임을 하거나 드라마를 보면서 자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충분하게 자기 위해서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